여기는 강원도 속초, 참, 강원도 고성군에, 간성 지나가지고, 거진, 이제 화진포 가는 그 해변인데요. 여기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이 거진항인 것 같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큰 항구가 거진항인 것 같은데, 거기가 화진포인지 거진항인지는 모르겠는데요. 중간에 이렇게 자전거 종주길 해변 도로로 해서 이렇게 거진항, 거진해변 쪽으로는 방파제가 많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밀려 들어오는 파도를 이렇게 잘 막아주는 것 같네요. 전형적인 저쪽 항구 뒤에 산에 집들이 이렇게 있고, 동해 항포구 마을 주민 주거하는 그런 주택들이 거의 유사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방파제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두 쌍이 계시네요. 예, 여기는, 저기 배가 지금 나오고 있죠. 예. 여기가 배가 나오면 무조건 다 항구라고 봐야 됩니다. 여기서 뭐 통일전망대는 뭐 차로 쉬지 않고 가면 뭐 한 5분 정도만 가는데 들렸다 들렸다 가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얼른 저쪽 끝에 항포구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